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 학부모님들께서는 중등부에서 공부하고 있는 자녀들이 어떤 방향과 목표로 공부해야 할지 궁금하고 고민도 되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저희 정상어학원 중등부 프로그램 설명을 들으시면 그 답을 명확하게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영어 교육 변화와 방향을 말씀드리고 이어서 정상어학원 중등부 ACE 영어 교육 전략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현재 영어 교육 방향을 보면 중등부에서의 공부 방향은 입시에 의해 결정이 되고 대입에서 영어의 중요한 두 축인 수능 영어와 고등 내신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수능 영어를 보면 아시는 것처럼 수능 영어는 90점 이상 1등급을 받는 절대평가입니다. 수능 영어가 절대평가라고 해서 1등급 확보가 수월한 것은 아닙니다. 왜 그런지 한번 보면요. 영어가 절대평가로 전환된 2018년도부터 1등급 비율 추이를 보면 표의 제일 아랫부분을 보시면 되는데 물론 연도별로 차이는 있습니다. 최근 3개년의 수능에서 1등급의 비율은 67%대로 나오다가 불수능이라고 불렸던 2024년 수능은 1등급 비율이 4.7%로 떨어졌습니다. 이전 연도에서 보이는 1등급 비율이 10%를 넘었을 때는 어김없이 변별력이 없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번 수능을 기준으로 보면 수능 영어는 100명 중 4명에서 5명 정도만 1등급을 받을 수 있는 시험이고 그 중에서도 절반가량은 사실 N수생들의 자리이기 때문에 현역들의 1등급 자리는 더 좁을 수밖에 없죠. 즉 수능 영어는 절대평가라도 시험에 대해 적극적으로 알고 대비해야만 1등급 달성 가능하다라는 거죠. 전통적으로 빈칸 추론, 문장 삽입, 순서 유형이 변별력을 확보하기 위해 배치되는 고난도 유형이죠. 이번 수능에서도 어김없이 빈칸 추론 유형에서 오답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이런 유형은 모두 탄탄한 독해 실력을 바탕으로 높은 수준의 문해력과 깊고 논리적인 사고력을 필요로 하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수능 공부를 하면서 다양한 수능 유형, 고난도 유형에 대한 풀이 전략을 학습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수능 소재를 보면 수능은 학술적인 지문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인문, 사회, 자연, 문학, 예술 분야의 소재가 골고루 활용됩니다. 수능에 자주 출제되는 다양한 소재의 글로 지속적인 독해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번 2024년 수능이 있기 전에 교육부의 발표가 있었는데 뉴스 기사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동안 수능에서 대학 전공 수준의 지식을 요하는 킬러 문항이 이슈가 되니 교육부에서 뭐라고 발표했냐면 학생들이 수능에서 공정하게 평가받을 수 있도록 변별력은 갖추되 킬러 문항은 제거하겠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킬러 문항 배제가 쉬운 문항 출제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 이것이 영어 과목에 대한 학업 부담이 줄어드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보여준 것이 이 교육부 발표가 있고 나서 직후에 있었던 9월 모의 평가와 11월 2024 수능이죠. 이전에는 그냥 난이도 자체가 높은 어휘, 난이도 자체가 높은 지문, 이것이 학생들의 변별력을 가르는 중요한 요소였다면 9월 모의평가, 2024대 수능 둘 다 어떤 특징을 보였냐면 지문 자체를 읽었을 때 읽어도 도저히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라는 지문은 줄었습니다.
하지만 선택지 오답의 매력도를 올려서 학생들이 지문은 좀 더 쉽게 읽지만 오답률은 올라가게 됐고 또한 기존의 학생들이 평이하다고 느꼈던 유형에서의 난이도를 높였습니다. 시험 결과는 어떠할까요? 9월 모의고사 1등급 비율은 4.3%, 2024대 수능에서 1등급 비율은 4.7%입니다. 아까 보셨던 1등급 비율 추이를 생각하신다면 이것은 2018년도 절대평가 도입 이후 최저 수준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수능 영어는 절대평가라도 킬러 문항이 배제되더라도 1등급 비율을 일정 수준으로 유지해서 변별력을 갖추려는 평가원의 노력이 지속될 거라는 뜻이죠. 중학교 내신을 시작하지 않은 학생들이 있어 정상어학원에서는 중학교 내신 대비를 어떻게 해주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지금 영어 교육의 방향을 얘기하면서 고등 내신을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입시의 방향에 따라서 고등 내신이 영향을 받고 이 고등 내신의 방향이 중등 내신에 반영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중등 내신과 고등 내신은 여러 부분에서 아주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학부모님과 학생들이 중등 내신만 보는 것이 아니라 중, 고등 내신을 모두 연결해서 좀 더 큰 그림을 그리고 미리 대비해야 한다는 거죠. 중등 내신과 고등 내신의 가장 큰 차이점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중등 내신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절대평가이죠. 지필고사 수행 합쳐서 90점 이상이면 최고 등급 A를 받는데요. 학교마다 A등급 비율이 상이하지만 대략 보면 30%에서 많게는 60%까지 A등급 비율이 나옵니다. 정상어학원 중등부 재원생들이 이미 내신 A등급의 성과를 잘 달성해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중학교 내신에서 A등급 받는 것으로 우리 아이가 단순히 잘하고 있다고 안심하거나 만족하면 안 됩니다. 중등부에서의 학습 목표는 보시는 것처럼 같은 A등급이라도 이 안에 학생 실력을 보면 A상, A중, A하가 있는데 중등부 학생들은 내신 A등급에 만족하지 않고 100점을 목표로 흔들리지 않는 고득점의 실력을 키우는 것, 그리고 고등 내신에서 안정적인 상위 등급을 맞을 수 있는 실력을 중학교 때 미리 갖추는 것이죠. 제가 지금 설명드린 수능 영어와 고등 내신의 특징을 잘 이해하신다면 중등부에서 우리 친구들에게 필요한 영어 학습 방향을 무엇일까요? 학습량과 부담이 몰아치는 고등학생 때가 아닌 중등에서 완성하는 수능 1등급 실력, 고등 내신 대비가 필수입니다. 이 두 가지 목표가 중등 커리큘럼에 잘 담겨 있어야 하고 앞으로 설명드릴 저희 ACE 영어 교육 전략의 핵심입니다. 지금부터 ACE 영어 교육 전략을 다음의 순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ACE의 목표는 중등 내신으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의 목표는 확실하고 분명한데요. 첫 번째, 내신 상위권을 넘어 수능 1등급 실력으로 앞서 나가는 JLS 중학생이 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 중학교 때 수능을 끝내는 중급 수능으로 고등 상위권을 선점하기 위해 준비하는 JLS 중학생이 되는 것. 이 학생들이 되도록 교육하는 것입니다. 중등부에서는 학생이 주도적으로 공부하는 습관을 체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부분인 것에 모든 학부모님들이 공감하실 것입니다.
학생들이 공부하는 습관을 제대로 잡아주면서 목표를 높이 잡고 실력을 많이 쌓도록 공부를 강하게 할 수 있는 방향이 필요합니다. 중학교 3년을 보내야 하는 우리 친구들이 영어 과목을 공부하면서 가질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 중요한 목표는 수능과 고등 내신입니다. 이것을 통해 학생들이 고등학교 때 감당해야 하는 방대한 학습량을 커버할 수 있는 학습 태도와 실력을 갖춰 놓아야 합니다. ACE 재원생들이 만들어주고 있는 성과를 보시면 중등 내신에서 정상어학원 중학생 5명 중 4명은 중등 내신 A등급을 받고 있고요. 중급 수능 커리큘럼으로 보시는 것처럼 수능 영어 모의고사에서 1등급 달성하는 학생들을 지속적으로 배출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 것은 강력한 ACE 로드맵이 그 이유입니다. 중1부터 고3 수준까지 저희가 자체 개발한 교재들이 객관적인 난이도, 지수에 맞게 각 레벨에 체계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학습 난이도에 따라 학생들은 중등 3년 안에 고3 수준의 학습까지 가능한 것이고 학부모님들께서도 학생들이 각 레벨을 공부하면서 몇 학년 수준의 학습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학습 난이도를 높여가고 있는지 파악하기 쉽습니다. ACE 평가 기준을 보면 저희는 중급 수능을 달성하기 위해 각 레벨별로 수능 모의고사 등급의 기준이 명확히 정해져 있습니다. 독해 문법의 자체 진급고사를 보는 레벨을 제외한 일정 레벨부터는 각 분기별 평가와 진급 기준이 수능 모의고사입니다. 그래서 저희 에이스는 입시에서 가장 중요한 축인 수능 모의고사로 중등부에서 가장 체계적이고 단계적으로 성과를 관리해주는 프로그램인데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중3 최상의 레벨에서 고3 모의고사 1등급까지 달성하게 됩니다. ACE 커리큘럼의 전체 로드맵을 보면 중급 수능과 고등 내신 1등급을 목표로 수능 대비 과정으로 시작해서 중학교 2학년 2학기부터 수능 실전 and 고등 대비하는 과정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에이스는 전 학년, 전 레벨 전체에 걸쳐서 중급 수능을 달성하기 위한 프로그램이고요. 우리가 공부하는 영어는 언어이기 때문에 이 언어의 궁극적이고 본질적인 그리고 또 성과학습 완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speaking, writing 실력을 레벨에 맞게 쌓을 수 있도록 커리큘럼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중학교 3년 동안 치르는 내신은 A등급을 넘어 고득점을 맞을 수 있도록 중등부 내내 관리하고 이것을 넘어 고등 내신까지 대비합니다. 중등 최상위 레벨의 로드맵을 보시면 초6에서 이미 성과 학습의 기본이 되는 독해 실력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고1 모의고사 4등급을 목표로 바로 시작하고요. 중1부터는 실질적인 수능 실전 과정에 들어갑니다. 학년이 올라가면서 분기별로 등급이 어떻게 달성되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저희가 자체 개발한 모든 레벨의 교재는 반복과 연계를 기반으로 합니다. 저희가 커리큘럼을 구성할 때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한 부분은 학생들이 한정된 시간 안에 가장 효율적으로 영역별 연계 학습을 하는 방법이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문법을 시작으로 독해, 어휘, 듣기까지 영역 간에 그리고 레벨 간에 유기적으로 반복과 연계되도록 구성했습니다.
배운 문법 항목과 어휘가 독해와 듣기의 다양한 문맥 속에서 연계되어 반복적으로 학습되도록 체계적으로 설계했는데 이것이 저희 자체 교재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두 번째, 한정된 수업 시간을 밀도 있게 활용하기 위해서 모든 수업은 온 오프라인으로 연계되어져 있습니다. 학생들은 오프라인 수업 전 필요한 사전 학습을 학생이 중심이 되어 온라인 수업을 먼저 하고 온라인 학습을 오프라인 수업에서 담임 선생님과 함께 다시 한번 리뷰하거나 학습 내용을 확장하도록 수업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세 번째, 각 분기별 3개월 동안의 학습 과정을 보시면 매시간 정규 수업을 통해서 영역별 균형 있는 학습을 하면서 마지막 진급평가를 통해 분기별 목표를 달성하기 전에 중간에 학습한 내용을 확실하게 이해했는지 점검하는 완전학습 주간이 있어서 영역별 확실한 복습을 거치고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다음으로 ACE의 중급 수능, 수능 대비 프로그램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능을 대비하는 저희의 프로세스는 가장 먼저 유형을 학습하고 수능에 나오는 소재, 주제를 학습해서 고난도 문제 유형과 소재를 집중 공략하며 심화하고 마지막 모의고사로 마무리해야겠죠. 이 네 단계의 스텝은 고등학생들도 공부하면서 수능 대비하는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 대상이 고등학생이 아닌 중학생이라는 차이점이 있죠. 그래서 고등 3년을 더 해야 끝낼 수 있는 과정을 저희는 중학교 3년 동안 우리 학생들한테 끝내게 해줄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전략이 무엇인가? 그리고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가를 가장 많이 연구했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이건데요. 여기 두 부분의 강조점이 있습니다. 중학생을 위한 체계적인 수능 대비 커리큘럼입니다. 저희는 중학생이 가장 효율적으로 수능 공부할 수 있는 커리큘럼을 개발해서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수능 대비를 합니다. 첫 번째, 수능 유형 학습하는 단계입니다. 중학생이 수능을 공부한다고 해서 쉬운 난이도의 지문으로 학습한다거나 쉬운 유형만 학습할 수 없습니다. 중학생이기 때문에 넘어야 할 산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한 문제를 풀더라도 중학생이 어떻게 하면 그 유형 학습법을 가장 효율적으로 익힐까 중학생들 눈높이로 많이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공을 많이 들였는데요. 지금부터는 저희 교재 일부를 발췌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 유형 중에서 빈칸 채우기 보이시죠? 서두에 말씀드렸던 오답률이 가장 높은 빈칸 추론 유형입니다. 저희는 이 유형 접근을 이렇게 합니다. 빈칸 추론 유형은 주로 어떤 종류의 글인지, 그리고 영문 선택지는 어떻게 나오는지, 이 빈칸 추론 문제는 지문 초반에 등장하는 주장의 핵심어이거나 지문 후반에 빈칸이 나올 때 이 요지를 뒷받침하는 내용의 핵심어입니다. 실제 예로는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은 내용으로 나옵니다. 저희는 이 빈칸 추론 문제를 학생들에게 이렇게 연습시킵니다. 먼저 글을 읽고 글의 요지를 파악해야죠. 그리고 빈칸의 힌트가 되는 요소를 단어가 됐던, 절이 됐던, 문장이 됐던 글 전체에서 찾는 훈련시킵니다. 그렇다면 빈칸이 들어간 문장의 역할을 분석하고 그 다음에 선택지를 분석해서 문장을 완성하게 해야죠.
말씀드렸듯이 중학생 눈높이에 맞는 친절한 설명과 전략으로 접근하는 이유는 한 문제라도 그 유형의 문제를 정확히 풀어주는 연습을 시켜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빈칸 추론 문제를 쭉 푸는데 일반적인 수능 대비서와는 달리 저희는 여기서 끝내지 않습니다. 수능형 객관식 문제를 풀었으면 그 지문에 대한 서술형 문제를 다음 스텝으로 연결해서 훈련시킵니다. 밑줄 친 they를 본문에서 찾고 주어진 단어를 알맞은 순서로 배열하고 글의 이해를 물어보는 문제에 대한 답을 찾아 적게 합니다. 이 문제 후에 또 어떤 훈련을 계속하냐면 지문의 요지를 이해하는데 핵심인 구문, 어휘, 어법 연습을 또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상당 부분이 서술형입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고등학교 3년의 시기를 단축해서 중끝 수능을 달성하려면 문제를 무조건 많이 푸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한 문제를 풀더라도 정확하게 분석해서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능형 객관식 문제풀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지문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만 풀 수 있는 서술형 위주의 문제로 다시 한번 훈련시켜주는 것이죠. 이것이 ACE 수능 대비 과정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점점 심화된 서술형의 구성으로 빌드업 되어서 지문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담겨 있는데요. 저희의 이 훈련은 수능 대비서뿐만 아니라 중등부에 사용하는 모든 교재 구성의 기본 바탕입니다. 그 다음 수능 모의고사 단계를 보면 실전 문제를 푸는데 이건 어디서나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마지막까지 어떻게 연습시키냐면 실전 문제를 풀고 이 지문을 변형해서 고난도 서술형 문제로 연결해서 훈련시킵니다. 마지막 단계에 고난도 서술형 변형 문제가 있는 이유는 가장 마지막 단계까지 놓지 않고 같이 가져가야 할 고난도 서술형 문제를 수능이 완성되어져 가는 이 시기에 이러한 서술형 문제까지 잘 풀어내야 고등 내신 그리고 수능 둘 다 잡을 수 있겠죠. 여기까지가 저희만의 수능 대비 학습법입니다. 이 방법으로 학습한 ACE 재원생들의 수능 모의고사 등급 달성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레벨별로 수능 공부를 한다는 것은 단순히 수능형 문제를 풀어봤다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레벨의 목표 수능 모의고사 등급을 달성해서 실제적이고 객관적인 지표로 나타나야 하는데 저희는 중1부터 중3까지 각 학년별 수능 모의고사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가르치는 대다수의 학생들이 레벨에 맞는 목표 등급을 달성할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speaking과 writing 학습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효과적으로 성과 실력을 뒷받침하기 위해 또한 입시를 넘어서 우리 학생들의 꿈을 이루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어의 활용 능력을 위해서 수능에 자주 출제되는 소재의 글을 읽고 이를 바탕으로 사고력과 speaking 그리고 writing 실력을 확장하도록 커리큘럼을 구성했습니다. 앞서 제가 중등부에서는 성과학습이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드렸는데요. 우리가 공부하는 영어는 언어이기 때문에 수능 1등급, 고등 내신 1등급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인 사고력과 문해력, 탄탄한 언어적 기본기는 단기간에 해결되지 않는 언어의 본질적인 요소입니다.
그래서 ACE 학생들은 먼저 수능과 연계된 소재의 글을 읽으면서 사고력과 문해력을 향상시키는 훈련을 하는데요. 그리고 이것을 바탕으로 단계별 writing 학습을 통해서 표현력을 확장하게 됩니다. 학생들이 이런 소재의 글을 읽고 사고력과 표현력을 확장하는 이 과정이 수능과 고등 내신의 성과를 서포트할 뿐만 아니라 수행평가에 직결되는 writing 실력을 쌓을 수 있게 해줘서 내신 고득점을 대비할 수 있게 됩니다. 학생들이 이렇게 완성한 writing을 스피치로도 연결해서 발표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각 분기별 2회에서 3회 학생 스스로 에세이와 PPT를 만들어서 speaking 아웃풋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ACE 4단계 내신 대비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중등 내신의 경향을 보면 여기 일반적으로 출제되는 시험 범위와 유형이 있는데요. 중등 내신 대비에서는 교과서 본문 이해를 바탕으로 한 암기 및 문법 정리가 기본이 됩니다. 특히 각 내신 범위에 해당하는 문법 이해와 문제풀이가 탄탄하게 쌓여야 더 방대한 고등 내신의 어법 유형의 준비가 되죠. 중등 내신이 절대평가이긴 하지만 변별력을 위해 출제되는 다음과 같은 고난도 유형은 중등 내신에서는 이것이 고난도 유형이지만 고등 내신에서는 이것이 기본 유형이 됩니다. 중등 내신에서는 이러한 유형의 문제를 틀려도 A등급을 확보할 수 있지만 고등 내신에서는 이러한 유형에 대한 대비가 되지 않으면 우리가 목표로 하는 고등 내신 상위권은 달성할 수 없습니다. ACE 4단계 내신 대비 프로세스를 보시면 가장 먼저 교과서별 핵심 문법 정리와 본문 암기 학습 후에 교과서별 단계적인 유형별 집중 풀이를 하고 학교별 외부 지문, 프린트, 기출 문제를 통해서 최종 점검하고 마지막 내신 리뷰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내신 대비 프로세스에서 학생들의 내신 성과 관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선생님의 1대1 밀착 관리입니다. 그럼 개별 학생 맞춤 내신 대비로 저희가 어떻게 최고의 내신 성과를 만들어내는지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내신 수업을 시작하면 모든 학생들은 보시는 것처럼 담당 선생님의 철저한 개별 내신 관리를 받습니다. 내신 기간 전체 공통 숙제로 시작하지만 개별 숙제가 같이 있어서 각 단계별로 학생들이 어떻게 준비가 되어가는지 담당 선생님은 놓치지 않고 관리해 주시고 또 이 과정은 학부모님과 지속적으로 공유가 됩니다. 두 번째로 각 내신 담당 선생님이 이러한 개별 관리가 가능하도록 효율적인 내신 대비를 뒷받침하는 시스템과 누적 자료가 갖춰 있습니다. 특히 교과서별로 문법 시험 범위가 다른 부분은 교과서별 문법 워크시트와 온라인 영상으로 지속적으로 개별 복습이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등급을 넘어서 고득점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오답률을 줄이는 효율적인 학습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각 내신 담당 선생님들은 여러 차례에 걸친 철저한 오답 정리로 시험 직전 대비 수업에서까지 정확한 이해도를 확인하고 내신 수업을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내신 대비 수업을 마친 학생들의 결과는 어떠할까요? 제가 경기도 광주에 있는 정상어학원 경안 분원의 성과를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면 전체 1년 동안 4번의 시험에서 전 학년 평균 점수가 보시는 것처럼 95점 이상입니다. 중등 내신에서 이러한 좋은 성과가 이미 확보가 되기 때문에 이것을 바탕으로 고등 내신까지 미리 대비가 가능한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오늘 저희 중등부 설명회를 들으신 학부모님들께서는 우리 아이에게 맞는 영어 교육 방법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정상어학원 중등부에서는 중학내신, 고등급을 바탕으로 수능을 완성하고 고등 내신 1등급을 달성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이고 체계적인 프로그램입니다. 자녀는 부모님의 모든 것이며 아이들의 존재와 성장에는 부모님의 사랑과 헌신이 담겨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학생은 저희들의 자존심이자 노력의 결실로 학생의 성공은 저희에게 큰 보람을 안겨줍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이러한 가치를 잊지 않고 게으르지 않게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저희의 노력은 자녀와 학생들이 밝은 미래를 맞이할 수 있도록 계속될 것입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서로를 격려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